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1타 강사 백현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가스 다들 잘 가지고 있으시죠? 제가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중국계 코인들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조정이 끝나면 상승이 나와줄 코인이라고. 지금 전 세계의 경제 흐름이 중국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번 아시아 코인들에게 굉장히 큰 이벤트가 하나 있죠. 바로 오늘 홍콩 웹3 컨퍼런스. 지금 중국이 홍콩 시장에 얼마나 진심인지는 코인 뉴스를 조금만 보셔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홍콩 웹3 컨퍼런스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까 컨퍼런스가 시작되기 전에 찍은 영상입니다. 정말 부스도 굉장히 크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홍콩 쪽을 제대로 뚫어보겠다고 바이낸스 관계자들도 정말 다 참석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처음 열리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블록체인 행사. 자, 여기 보시면 바이낸스의 창업자인 창펑자오가 직접 참여하는 정말 특별한 행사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늘부터 이 창펑자오가 연사로 나서서 레이어 2 생태계와 BNB 체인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이고요. 제가 지난 금요일 홍콩 컨퍼런스 일정 모멘텀으로 스택스를 추천드렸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자, 스택스 1,070원에서 1,100원 부근에 추천드린 이 스택스 벌써 20%가 상승해서 수익 구간에 진입한 상태였고 저희 카톡방에서 먼저 매수하신 분들 이미 이렇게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스택스는 제가 1월부터 바이낸스 상장될 거라는 정보를 입수하고 지속적으로 추천드리고 있던 코인인데요. 스택스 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홍콩 컨퍼런스 호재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이번 컨퍼런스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코인 300% 상승한 제2의 스택스에 대한 정보 제가 오늘 알게 되는 대로 바로바로 저희 무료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도 이 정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컨퍼런스가 끝이 나고 애프터 파티에서 관계자들과 대화를 나눠볼 예정인데요. 오늘 그리고 내일 알게 되는 정보 계속해서 저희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가장 주목해야 하는 코인 300% 상승할 제2의 앱토스, 스택스 같은 홍콩 수혜주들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